이 외적인 부분을 가꾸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티 안 나게 잘생겨질 수 있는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. 마치 내 본연의 피부가 이쁜 것처럼 마무리가 되더라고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뷰티마케터 샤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최근에 이 넷플릭스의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다들 보셨나요? 이 프로그램이 최근에 정말 핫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전국에 계신 모태솔로 남자분들을 위한 모태솔로 탈출 비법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ttitude나 자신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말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외적인 부분을 가꾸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이 넷플릭스 프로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자분들이 이 makeover를 받고 나서부터 확 자신감이 붙고 나서부터 되게 달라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전국에 계신 모태솔로 남자분들 이 영상 보고 모태솔로 탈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바로 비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스텝 원, 얼굴. 사실 저는 이 스텝 원의 얼굴을 다지는 부분이 오늘의 제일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이 들어요. 스킨케어가 건축물로 따졌을 때 되게 기둥을 다지는 작업이라면 이 진짜 이 메이크업이야말로 정말 외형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드라마틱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일단 아 잠깐 이 메이크업이라고 하면은 조금 거부감이 드시는 남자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 또 제가 누구겠습니까? 이 구역에 티 안 나게 잘생겨질 수 있는 방법을 전파하는 크리에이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티 안 나게 잘생겨질 수 있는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. 바로 짠! 바로 요 원오브뎀의 드땡 쿠션입니다. 이건 제가 최근에 접하게 된 정말 쉽고 간편하게 메이크업에 입문할 수 있는 메이크업 기초템이에요. 그러면 티 안 나게 잘생겨질 수 있는 이 원오브뎀의 드땡 쿠션, 이 장점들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까요? 첫 번째, 패키징이 너무 예쁩니다. 사실 이 남자분들이 메이크업에 거부감이 드는 이유 중 하나가 사실 쿠션이 되게 뽀용뽀용하거나 약간 너무 feminine스러우면 좀 밖에서 꺼냈을 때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거든요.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분들이 평소에 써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지게 나왔어요. 일단 이 그레이 톤이 뭔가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주면서 밖에서 꺼내도 전혀 눈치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런 세련됨으로 되게 패키징이 잘 뽑힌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남자들이 쓰기 좋은 컬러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컬러는 이렇게 공일호와 공이호가 출시가 되었는데요. 제가 이 제품을 써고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이 바로 이 컬러감이었었는데요. 남자 쿠션의 가장 중요한 점은 저는 이 남자분들의 붉은 톤 피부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되게 일반 보편적인 쿠션들 보면 조금 더 여자 타겟으로 나온 제품들이 많아서 뭔가 핑크빛 제품이라던가 아이보리 제품이라던가 이런 게 많은데 이 원오브뎀의 드땡 쿠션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붉은기 뉴트럴 톤의 남자 피부에 안성맞춤으로 나온 컬러감으로 나와서 정말 웬만한 많은 남자분들이 굉장히 호불호 없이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컬러감으로 나왔습니다. 저랑 비슷한 톤의 추구미이신 분들은 공일호를 쓰시면 될 것 같고 좀 이십삼 호보다 살짝 어두우신 분들은 이 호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커버력과 이 세미매트한 제형입니다.
아, 일단 이게 커버력이 진짜 미쳤습니다. 제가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쿠션을 써봤었는데 얘는 진짜 커버력이 좀 범상치 않다라는 거를 딱 첫 스냅부터 느낄 수 있었어요. 얘 붉은기부터 트러블, 잡티까지 싹 한 번에 커버가 되는데 또 이게 컬러감까지 자연스럽다 보니까 마치 내 본연의 피부가 이쁜 것처럼 마무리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무리감이 너무 글로우하지도 너무 퍼석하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세미매트한 제형이다 보니까 아, 이 브랜드에서 남자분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포인트를 싫어하는지 정말 세심하게 고민한 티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쿠션을 쓸 때도 많은 스킬이 필요하지 않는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쿠션하면 이 지속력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아마 남자분들은 대다수의 피부 타입이 저처럼 수부지이거나 지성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게 나중에 개기름이나 유분기가 올라오다 보면 잘못된 쿠션을 썼을 때 자칫 되게 피부가 못생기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쿠션 같은 경우에는 지속력도 굉장히 좀 준수한 편이어서 이건 제가 런닝하고 와서 바로 직후에 찍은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무너지지 않은 거 보이시죠? 그래서 피부에 개기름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지속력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원오브뎀 쿠션을 보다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퍼프를 한번 딱 찍어서 얼굴의 양쪽에 그대로 한번 눌러줘요. 그리고 쭉 밀면서 두들기면 밀착력이 진짜 높아지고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얼굴 전체를 같은 양으로 바르는 게 아닌 콧대 옆이나 눈두덩이 쪽은 최소한의 양으로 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줘야 돼요. 그래야 얼굴에 음영감이 생기면서 자연스러운 쉐딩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인상을 바꿀 수 있는 보너스 팁! 바로 이 눈썹을 다듬어주는 건데요. 원오브뎀에서 아이브로우도 나왔는데 이 아이브로우가 정말 킥입니다. 남자분들은 특히 눈썹에서 주는 인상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저는 지금 물론 내린 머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머리를 까거나 눈썹이 보이는 스타일링을 할 때는 이 눈썹을 채워줬을 때 인상이 조금 더 강렬해 보이고 또렷하게 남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브로우 펜슬이 또 자연스럽게 빈 부분을 채워질 수 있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손기술 없는 남자분들이 그냥 쓱쓱 긋고 싹싹 펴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눈썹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꾸미기 귀찮으신 분들은 저만 믿고 한 번만 이렇게 해보세요. 진짜 인상이 확 달라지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 아 맞다. 그리고 또 이 선크림을 안 바르시는 남자분들 굉장히 많잖아요. 저는 진짜 선크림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자외선 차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 쿠션은 여러분 게다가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여름철에 이것만 하나만 바르고 나가도 자외선 차단 기능도 해결되고 내 피부도 예쁘게 보정이 되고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자, 그러니까 남자분들 일단은 첫 단계에서 이 원오브뎀의 드땡 쿠션으로 이미지 변신 한번 확 해보는 거 추천드릴게요. 두 번째, 머리. 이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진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. 이 모솔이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프로그램 출연진만 보더라도 이 머리 makeover에서 주는 힘이 굉장히 크다고 느껴졌거든요.
남자분들 무작정 미용실 가가지고 그냥 이쁜 머리 아무거나 해주세요, 아니면 그냥 파마 해주세요, 약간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. 가장 중요한 건 나랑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진짜 쉽고 예쁜 머리 찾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유튜브에 이천이십오 년도 남자 머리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럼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헤어스타일들을 쭉 정리해놓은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예를 들어 난 이런 데서 좀 slick cut이 마음에 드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 slick cut을 인스타그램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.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찾아서 그 디자인을 만든 선생님을 직접 컨택을 하는 거예요. 머리 스타일도 정말로 이게 모든 디자이너분들이 다 똑같은 스타일을 다 잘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강점인 스타일들이 다 하나씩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 내가 slick cut을 하고 싶다고 무작정 동네 미용실에서 이걸 찾아가서 이걸 똑같이 해달라 하는 것보다 그 스타일을 오랫동안 많이 만들어 오신 디자이너 쌤을 찾아가는 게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은 헤어스타일링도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세 번째는 패션입니다. 저는 패션 카테고리의 경우에는 많이 입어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만큼 많이 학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? 내가 정답인 줄 알다 보면은 아무리 패션에 <laughs> 돈을 많이 쓰더라도 남들이 봤을 때 촌스러운 티가 없어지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패션의 경우에는 이 모든 카테고리에 비해서 가장 오랫동안 학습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패션 부분을 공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패션 스타일링 유튜버들을 많이 공부하는 거예요. 요즘 추구미가 테토남이랑 이 에겐남 두 가지로 많이 갈리잖아요. 제가 그 두 개의 대표 주자분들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테토남이 추구미다 하시는 분들은 깡 스타일리스트 한번 참고해보세요. 굉장히 체형적으로 보완되는 베이직한 스타일을 많이 알려주시는 유튜버시기 때문에 막 패션에 입문하시는 분들께 가장 비법서로 알려드리고 싶은 유튜버 채널입니다. 그리고 본인이 조금 더 에겐남 취향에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호수님 채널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되게 세련되고 트렌디한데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굉장히 추천을 많이 해주시니까 사실 제 추구미 유튜버시기도 합니다. 내가 알지 못했던 domestic 브랜드들을 많이 알려주시는 분이라서 이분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향수입니다. 좋은 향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좋은 인상이 굉장히 오랫동안 남는 것 같아요. 사실 이 향수의 영역은 앞선 이 세 가지의 영역에 비해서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성에게 좋은 호감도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센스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가를 해봤습니다. 저는 그냥 오늘 굉장히 깔끔하게 호불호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향수들을 추천드리고자 해요. 첫 번째는 이 올리브영의 대표 향수 중 하나인 포멘트의 코트너그입니다. 참고로 최근에는 이 패키지가 리뉴얼 됐어요.
이건 진짜 굉장히 포근한 이불향이라서 이게 정말 남자 여자 가릴 거 없이 호불호 없는 입문용 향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에겐남 추구미이신 분들이 뿌리면 괜찮을 향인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본인이 조금 더 고급스럽고 조금은 성숙한 느낌의 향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종 마르지엘라의 세일링 데이 추천드릴게요. 이거는 제 주변의 여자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뭔가 내 남자친구한테서 나면 좋겠다라고 꼽은 향수기도 하거든요. 이건 굉장히 조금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향이기는 해요. 근데 막 엄청 그런 목욕탕 스킨 냄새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굉장히 청량하고 시원한 aquatic 계열의 향수인데, 화이트 셔츠에 메탈릭한 시계를 액세서리로 하신 분들이 딱 요거를 마무리를 해주면 굉장히 깔끔하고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을 내기에 굉장히 좋은 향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이 외모만큼이나 센스의 영역도 이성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 센스의 영역도 놓치지 말자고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최근 유행했던 이 모태솔로지만 연애를 하고 싶어 프로그램에서 영감을 받아 모솔 탈출할 수 있는 네 가지 비결을 알려드렸는데요. 그 중에서 저는 가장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메이크업 카테고리라고 생각이 드는데, 비록 제가 이 메이크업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늘 광고로 들고 온 제품이긴 하지만 제가 진짜 테스팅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기 때문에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올리브영 men's 기획전에서 이 드땡 쿠션과 아이브로우를 이렇게 할인된 가격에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모솔 탈출하고 싶은 남자분들은 이거부터 바로 달려가셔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조금 더 트렌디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